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은요. 첫 번째는 REST 아키텍처, REST를 이용한 서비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는 어, 이런 REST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서비스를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좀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영화 정보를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만들 거예요. 그거에 대한 서비스를 설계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를 구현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번 시간 학습 목표는요. 일단은 첫 번째, 아, REST 아키텍처가 무엇인가, REST 아키텍처를 이용해서 어떻게 서비스를 설계할 수 있는가를 살펴볼 거고요. 영화 정보를 제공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한번 설계를 해보고 그 다음에 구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 에이치티티피에 대해서 했었죠. 그래서 어떻게 서버를 만들고 요청을 분석하고 응답하는지 했었는데 또 JSON 형태로 혹은 엑스엠엘 형태로 분석하는 했었습니다. 그거를 REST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서비스를 어떻게 잘 만들 것인가, 그것을 알아보는 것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볼 거는 이제 REST 서비스란 무엇인가 입니다. 일단 REST 혹은 RESTful이라고 부르는 그런 서비스가 있는데요. RESTful이라는 거는 이제 로이 필딩이라는 분이, 이분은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을 만든 주요 저자 중에 한 분이십니다. 이분이 이제 그 이천 년도 논문을 발표했었는데, 뭐 Architectural Style and 뭐 Design of Network Based Software Architecture 이런 이제 논문이 있었습니다. 이 논문에 언급한 그 이 REST라는 용어가 나타나게 됩니다. 사전적인 정의를 한번 보자면요. 분산 하이퍼미디어 시스템을 위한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뭐 어렵죠. 예, 그냥 한마디로 쉽게 얘기하면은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어떻게 리소스 혹은 자원에 접근하고 그 자원을 다룰 것인가, 그거에 대한 서버 구조 혹은 서버에 대한 인터페이스, 그거에 대한 아키텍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생각하면은 이런 구조들, 지금 어떻게 인터넷 접근하죠? 예, 웹브라우저 이용해서 주소만 치면 그 주소에 해당하는 내용이 바로바로 화면에 나타나요. 그 다음에 링크를 누르면 다른 필요한 정보들을 쉽게 얻을 수가 있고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대에 봤을 때 어찌 보면 굉장히 당연한 일인데요. 이제 이 논문이 나왔을 때 뭐 구십 년대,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중반을 거쳐가면서 이제 웹이 도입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뭐 그때는 이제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이 이제 처음 도입이 된 시기다 보니까 어떻게 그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이제 접근을 할 것인가에 대한 거가 이제 상당히 좀 고민이 많았던 시기가 돼요. 왜냐하면 에이치티티피뿐만 아니라 뭐 고퍼라는 프로토콜도 있고요. 뭐 Telnet이나 아니면 에프티피와 같이 다양한 형태의 네트워크를 다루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방법 하게 되면은 이제 정보를 내가 필요한 정보를 찾아가는 방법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일반 사용자가 사용이 좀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초기 화면에 들어가서 필요한 메뉴를 선택하고요. 혹은 필요한 명령어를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정보를 찾아가는 그런 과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죠? 예, 바로 주소만 넣으면 바로 화면이 나타나고 거기서 필요한 정보를 클릭하면 다른 정보로 바로 링크가 돼가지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간단하게 이제 정보를 접근할 수도 있고 이제 필요한 정보를 찾는 것, 찾는 세상이 됐죠. 그래서 이런 걸 어떻게 서비스로 만들고 인터페이스를 만들 것인가를 고안해가지고 고민하셔가지고 만든 어, 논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사용하는 인터넷들은 이런 그 REST 기반으로 만들어진 어, 것을 많이 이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처음에 이제 그 REST 아키텍처에 대한 이제 이런 조건을 따져, 따라야 된다라고 이제 언급한 것들을 간단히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클라이언트 서버, 어, 지금 보면 굉장히 당연한 거죠. 예. 클라이언트 요청에 의해서 이제 서버가 응답해주는 방식으로 이제 컨텐츠를 제공해주는 그런 거가 되고요. 상태 없음이 있었는데 뭐 stateless라고 부르는 게 있는데요. 얘는 뭐냐면 클라이언트가 다른 사이트 갔다가 바로 와서 정보를 요청해도 바로 줘야 된다는 뜻이 됩니다. 즉 유알엘만 주면은 클라이언트가 어떤 상태에 있든 그 유알엘에 해당하는 요청을 바로 줘야, 요청에 대한 응답을 제공해 줘야 되는 게 됩니다. 그래서 상태 관계, 관계없이 클라이언트가 어떤 상태든 관계없이 요청하고, 요청이 오게 되면은 그 요청에 대한 응답을 제공해 줘야 된다는 게 있습니다. 캐시, 어, 캐시를 해야지 같은 요청이라면 캐시 가능한 리소스라면 네, 또다시 네트워크 요청을 안 하게 되겠죠. 그래서 캐시를 이용해서 네트워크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뭐 계층화, 예, 서버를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뭐 proxy를 쓴다던가 아니면은 굉장히 많은 요청이 왔을 때 그거를 분산시켜주는 load balancing 쓴다던가 그런 식으로 서버를 좀 다양한 계층을 이용해 가지고 서버를 만들 수 있다. 예, 서버에 대한 성능 향상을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계층화를 하더라도 클라이언트는 예, 이거에 대한 부담 없이 어떻게 계층화했는지에 대한 정보 없이 그냥 같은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런 거가 있습니다. Code on demand, 어, 리소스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그 리소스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대한 기능도 코드로 전송할 수 있다는 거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의 자바스크립트 혹은 뭐 자바 applet 같은 것들이겠죠. 예, 그런 거가 하는 대표적인 예제가 되겠습니다. 인터페이스 일관성, 예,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좀 인터페이스를 좀 단순화시키고 그 다음에 서로 좀 서로 독립적으로 유지시켜서 이제 서버도 이제 어, 한데 뭉쳐진 게 아니고 독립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다, 확장시킬 수 있다, 그런 거에 대한 인터페이스 일관성도 이제 하나의 제한 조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인터페이스의 원칙이 좀 돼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원 식별하죠. 네, 유알엘 이용해서 특정 자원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유알엘만, 유알엘만으로도 충분히 개별적인 리소스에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메시지를 이용해서 resource 조작할 수 있습니다. resource 조작, 뭔가 좀 커 보이긴 한데요. 뭐냐면 resource를 추가할 수도 있고 삭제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읽어올 수도 있고 뭐 수정할 수 있고 그런 식의 resource를 조작할 수 있는 정보들이 메시지에 담겨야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예, 자기 서술형 메시지도 거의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예, 요청과 응답 메시지만으로도 이 메시지, 메시지에 담겨져 있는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충분한 정보가 메시지 안에 담겨져야 된다는 얘기가 되고요. 하이퍼링크 등을 이용해 가지고 필요한 정보들을 계속 다 찾아 유기적으로 연결되죠. 예, 이러한 방식의 이제 어, 제약 조건들, 이런 REST 기반으로 서비스를 만들려고 한다면, 웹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한다면 이런 요소들을 어, 감안해야 된다라는 식, 감안해야 된다라고 제공해 준 거가 되겠습니다. 지금 오늘날에 사실 HTTP 방식으로 만든 서비스들은 REST 기반으로 따른다고 하지만 백 퍼센트 이제 맞추기는 좀 힘듭니다. 그래도 뭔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이상향 혹은 청사진을 제공했고요. 그거에 따라서 어느 정도 어, 따라간다는 점에서 좋은 구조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어, 예, 그래서 서비스를 설계할 때 몇 가지 가이드를 한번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REST 기반으로, REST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서비스를 만들 겁니다. 일단 네, 몇 가지 제약사항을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HTTP 프로토콜을 사용할 거고요. 다음 인터페이스 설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예, 이 부분도 고민해야죠. 그래서 어, 이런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인터페이스, 즉 어떤 method와 어떤 경로를 토대로 어, 어, 그 요청도 하고 응답도 하고 그거를 설계할 것인가 있고요. 또 서비스를 만들게 되면은 요청에 대해서 응답받죠. 요청은 어떤 형태의 요청을 받아들일 것인가. 예, 그런 것과 응답 메시지는 어떤 구조로 만들 것인가, 이런 메시지에 대한 설계도 예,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단계가 됩니다. 인터페이스 설계에 대한 이제 몇 가지 가이드를 드리자면요. 일단 에이피아이는 굉장히 간단하고 직관적이어야 돼요. 그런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resource를 다룬 행위는 예, 그 유알엘에 속한 게 아니고 H method와 결합이 돼서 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그 H method에 뭐가 있냐면 get, post, put, delete 같은 이런 method가 있죠. 이것과 유알엘과 결합이 돼가지고 resource에 대한 접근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resource를 다루기 위한 행위까지 같이 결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를 만들어 보면은 계속 version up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에이피아이 버전을 이제 어, 이용해 가지고 예전 버전도 계속 지원되고 새로운 버전, 새로 개발하는 이제 서비스도 충분히 동작하도록 버전 이렇게 명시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만들 때는 이제 주로 이제 명사형 단어를 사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URL 자체는 명사형으로 만들고요. 이거에 대한 행위는 H method를 이용하고요.
그 다음에 명사형 단어를 사, 사용하더라도 이제 목록, 아니, 그 단어를 하더라도 컨텐츠, 다룬 컨텐츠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제 복수형을 써라 혹은 단수형을 써라 라고 알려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목록 있죠. 영화의 목록 근처에 있는 영화관의 목록, 그런 것들은 복수형을 사용해라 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같은 목록 같은 데이터를 주더라도 특정 필터링하는 조건 같은 것도 있죠. 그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query 문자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근처에 있는 어, 그 레스토랑 같은 걸 검색하는데 뭐 연도는 이천십오 년 food, 예, 음식에 관련된 정보를 요청하는 이런 유알엘 인터페이스를 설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메시지에 대한 구조입니다. 이제 응답 메시지, 네, 제이슨으로 만약에 한다 했을 때는 이제, 어, JSON 객체를 만드는 property들에 대한 설명입니다. 의미를 충분히 반영하도록 만들어야 되고요. 뭐 camel case 같은 걸 이용하면 좋고요. 그 다음에 예약어 사용하지 말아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응답 메시지 구조는 실제 데이터와 이 데이터에 대한 보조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에러가 났나 안 났나, 제대로 성공했으면 뭐 총 몇 개의 데이터가 있는가, 그런 보조 데이터들, 메타 데이터를 충분히 활용해야 되고요. 에러가 났다 싶었을 때는 그 에러에 대한 정보를 충분히 제공해줘야지 예, 클라이언트와 이제 그 다음 에러에 대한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도 서버가 충분히 정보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메시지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응답 메시지예요. 네, 데이터가 있고요. 데이터만 달랑 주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보조적인 메타데이터들 총 몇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뭐 검색어는 무엇인가에 대한 정보를 줄 수가 있고요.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그럼 에러에 대한 정보, 뭐 코드도 사용할 수 있고요. 따옴표 빠졌네요. 그 다음에 메시지, 예, 왜 에러가 났나 이런 정보를 충분히 제공해줘야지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도 예, 사용자한테 이 에러가 발생한 상황을 충분히 설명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메시지 구조에 대한 예제를 좀 더 볼 건데요. 만약에 pagination 같은 거 사용할 수 있죠. 예, 만약에 목록 형태다 그러면 하나의 페이지로 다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예, pagination 써요. 맨 밑에 보면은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페이지 번호를 쓰거든요. 링크를 눌러서 바로 세 번째 페이지로 갈 수가 있죠. 그러기 위해서는 메시지 구조에 이제 전체 페이지, 그 다음에 현재 페이지, 그 다음에 하나의 페이지에 몇 개의 항목을 출력할 것인가, 이런 이제 보조적인 정보를 충분히 제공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pagination의 방법으로는 뭐 리소스 인덱스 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스무 번째까지 뭐 출력한다. 스무 번째부터 나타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메시지 구조를 잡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는 백 개가 되고요. 페이지당 열 개. 그 다음에 현재 시작하는 인덱스는 스무 번째부터. 그 다음에 이전 보기, 다음 보기에 대한 이제 요청 유알엘 같은 것들을 같이 제공해가지고 이 데이터를 볼 뿐만 아니라 그 다음 동작까지도 유기적으로 연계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제 어, 요청과 응답 메시지에 대한 구조를 한번 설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영화 정보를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한번 가상으로 잡고 서비스 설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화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웹 서비스를 만들 거고요. 그래서 HTTP 기반으로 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알엘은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잡아 나가겠죠. 그 안에 movies 혹은 movies 이후에 뭔가 더 경로를 이용해서 예, 잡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타입은 이제 제이슨을 이용해서 이제 하겠습니다. 응답도 제이슨을 할 수 있고 요청도 뭐 제이슨 할 수 있을 거고 아니면 다른 POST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요, 요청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는 요청을 어떻게 할 것이냐는 예전 시간에 뭐 POST에 대한 요청할 때 같이 했었죠. 그래서 뭐 URL encoding 방식 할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뭐 multipart 이용할 수도 있을 거고 혹은 제이슨을 이용한 요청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에이치티티피 method를 사용하겠습니다. get, post, put, post, 네, delete 이런 형태의 method를 사용해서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이거를 결합해 가지고 요청과 응답에 대한 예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화에 대한 목록 보기에 대한 에이피아이 설계입니다. 예, 앞에 도메인 있고요. 뒤에다가 슬래시 movies. 영화에 대한 목록이다 보니까 예, 복수 형태로 따랐습니다. movies로 하게 되면은 이것과 get이 결합이 되면은 영화에 대한 목록을 요청하는 상태가 됩니다. get 같은 경우는 정보를 요청할 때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이거에 대한 응답은 제이슨이고요. 형태가 이렇게 됩니다. 데이터 항목 안에 카운트, 뭐 그 이상 더 필요한 게 있을 수 있겠죠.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추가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영화의 목록을 보는 에이피아이를 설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에 대한 상세 보기를 하겠죠. 목록을, 목록에서 사용자가 아, 내가 궁금해요. 뭐 아바타 궁금해요. 그럼 아바타를 선택해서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그거에 연결되는 게 여기다가 movies의 그 하위를 선택하기 위해서 movie에 대한 아이디, 식별할 수 있는 정보가 하나 필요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뭐 영, 일, 이, 삼, 사 같은 걸 이용해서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그래서 목록과 목록에 대한 상세 정보 보기가 다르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상세 정보 보기가 들어가 있으면 얘도 마찬가지로 get일 거고요. 파라미터 그냥 없이 그냥 이걸로만 사용하겠습니다. 응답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예, 상세 정보를 제공해주도록 제이슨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형태로 이제 목록 보기와 상세 보기가 나눠지게 되고 같은 get 요청입니다. 그 다음에 URL 달라진 걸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movies는 예, 목록 보기고 movies의 상세 정보를 보기 위한 식별 정보를 넣게 되면은 상세 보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영화 정보를 추가하는 에이피아이입니다. 이번엔 POST가 되고요. 이제 여기는 목록에다가 하나 추가하기, 즉 목록에다가 하나를 추가하는 새로운 영화 정보를 추가하는 그런 에이피아이가 되겠습니다. 요청 메시지 뭐 제이슨을 할 수 있을 거고요. 뭐 URL encoding 방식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요청 메시지 이렇게 받을 거고요. 제이슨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이거에 대한 응답 메시지, 예, 성공했나 여부, 그 다음에 성공했다면 요거에 대한 아이디 같은 걸 제공해, 예, 제공하는 식으로 응답 메시지를 작성할 수 있을 거예요.
삭제할 수 있겠죠? 삭제하려면 상세 영화 정보를 하나 선택을 하고 그거에 대한 delete가 들어가야 됩니다. 어? 뭔가 좀 색다르죠? 예. 이 유알엘만 봤을 때는 영화에 대한 상세 정보를 보는 요청인데 method가 달라졌습니다. get과 연결됐으면 어떻게 했어요? 예, 영화에 대한 상세 정보 보기였어요. 네, delete method와 결합이 되니까 이번엔 뭐가 되냐? 영화 상세 정보를 삭제하는 그런 요청이 되겠습니다. 삭제하게 되면은 그에 대한 이제 성공 여부가 있고요. 뭐 삭제된 항목에 대한 정보를 뭐 응답으로 또 줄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제 어, 영화 정보에 대한 음, 다루는 그런 서비스들을 한번 설계해봤고 그에 대한 요청, 그에 대한 응답에 대한 예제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REST 방식을 잘 사용하면 좋은데요. 이제 간혹가다 어떤 환경이 있냐면 get과 post밖에 못 쓰는 상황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웹브라우저 이용해서 사용할 때는 get과 post밖에 사용 못합니다. 그 delete와 아니면은 그 put 있죠. 그런 요청들을 그냥 웹브라우저 자체만 사용할 수 없어요. 물론 이제 그 안드로이드 아이폰 앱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는데 웹브라우저에서는 이제 두 가지밖에 사용 못합니다. get과 post밖에 사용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delete나 혹은 뭐 그 수정을 하고 싶어요. 그랬을 때는 이런 식으로 URL 뒤에다가 어떤 행위를 할 것인가를 좀 더 추가적으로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어떠한 환경이냐에 따라서 살짝 조금 달라져야 되는 부분도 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이제 영화 정보 서비스 설계하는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네 번째, 어, 마지막이죠. 영화 정보를 설계해 봤으니까 이번에는 어떻게 서비스를 구현할 것인가, 예, 구현하기 위한 코드들 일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조건은 REST 서비스를 충분히 좀 따라갈 겁니다. 예, 시간상 이제 다 백 퍼센트 보여드리지 못하고 일부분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HTTP 모듈을 통해서 만들 거고요. 예, HTTP 서버, HTTP 프로토콜을 따를 거기 때문에 되고요. 그다음에 주로 뭘 볼 거냐? routing 어떻게 할 것이냐? 요청을 분석하고 어떻게 응답할 것인가에 대한 코드를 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거는 요청을 분석하는 과정이 필요하게 돼요. 그렇죠? 같은 유알엘이 오더라도 얘 method가 get이냐, post냐, put이냐, delete냐에 따라서 행위가 달라졌죠. 그렇기 때문에 요청에 대한 method를 가지고 분석을 해줘야 돼요. 요청이 get이다. get에 대한 요청은 어떤 게 있었죠? 우리가 아까 봤었던 영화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그 설계했던 거에서 get 요청 오는 건 뭐가 있었어요? 영화 목록 보기가 있었고요. 영화에 대한 상세 정보에 상세 정보를 요청하는 그런 요청들이 get으로 오게 됩니다.
또 post로 되면 뭐가 있었죠? 예, post는 영화에 대한 정보를 추가하는 그런 동작이 있었습니다. put은 어, 수정하는 동작이 있었겠죠. delete가 있어요. delete는 예, 삭제하는 요청이 될 겁니다. 이런 형태로 이제 그, 어, method별로 어떤 행위를 할 것인가에 대한 이런 식으로 어, 그 적절하게 요청을 처리해주는 그 함수들로 분, 처리해주도록 이제 배치를 해줄 수가 있어요. 이런 걸 이제 은근히 나중에 다루게 되겠지만 이제 라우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get에 대한 요청 처리하는 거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get 요청 처리하는 건 두 가지 있었죠. 예, 목록을 요청하는 거에 대한 처리가 있습니다. 목록에 대한 요청, 요청이 왔습니다. get이 오더라도 구별, 구별해 줘야죠. 목록에 대한 URL, 목록에 대한 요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상세 정보에 대한 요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두 개를 구별하는 코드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URL 이용해서 movies가 됐다. movies는 목록이죠. 그렇기 때문에 목록에 대한 정보를 준비하는 이런 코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목록을 이용해 가지고 다 얻었으면은 거기다 메타데이터도 같이 준비하고 JSON 형태로 네, JSON 만드는 거 JSON stringify 이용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응답을 해주면 됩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는 좀 코드가 많이 생략이 됐습니다만 이제 전체적인 흐름과 어떤 코드를 짜야 되는지에 대한 힌트를 충분히 얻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영화 목록을 얻어서 이제 제공해주는 그런 코드가 였고요. 영화에 대한 상세 정보를 요청하는 그런 코드를 보겠습니다. 아까 똑같지만 같이 get에 대한 요청을 처리한 거지만 이번엔 뭐가 되냐? 목록이 아니고 상세 정보죠. 상세 정보는 어떻게 전달이 된다고 했습니까? 네, movies의 이후에 영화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영 번이면 영 번에 해당하는 정보, 아바타면 아바타가 될 수 있고요. 뭐 인터스텔라가 될 수도 있겠죠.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형태로 유알엘에 상세 정보를 위한 식별 정보가 옵니다. 그럼 얘를 분석하는 코드가 필요하게 돼요. 네, 상세, 상세 코드는 나중에 샘플 코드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URL 통해 가지고 이제 아이디 찾는 과정, 예, 영화에 대한 아이디 얻어서 분석을 해가지고 찾는 코드가 하나 있을 거고요. 찾은 다음에 상세 정보에 대한 정보를 JSON 형태로 응답하도록 코드를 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이제 어, 요청을 정보를 분석해서 그거에 대한 응답해주는 그런 코드를 봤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전에 우리가 설계했던 대로 이제 삼 장 삼 강에서 설계했던 대로 그거에 맞춰서 이제 코드들을 작성해서 하는 거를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뭐 post나 이제 delete 같은 경우도 거의 마찬가지로 사용하면 됩니다. 네, 간단히 이제 그 영화 정보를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설계한 거를 가지고 이제 구현하는 코드를 좀 살펴보고 어떻게 동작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HTTP 모듈과 이제 FS 모듈을 로딩하는 과정이 있고요. FS 모듈은 왜 필요하냐? 네, 정보를 어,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기 위한 용도예요. 우리가 이제 뭐 MySQL이나 뭐 MongoDB 같은 거를 지금 이제 동작시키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간단히 이제 JSON 형태로 데이터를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전체는 배열이고요. 배열 안에 객체 형태로 아이디, 뭐 타이틀, 디렉터 이런 형태로 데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초반에는 그 파일 읽어서 JSON 파일 읽어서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준비하는 그런 코드가 나타나요. 네, 그 다음에 이제 HTTP 모듈 이용해서 서버를 만듭니다. 서버에 method를 이용해서 이제 routing합니다. get에 대한 요청이라면 어떤 게 있었냐? 영화 목록 보기가 있습니다. 목록 보기에 대한 유알엘은 요청 유알엘은 movies로 오게 돼요. 영화에 대한 상세 정보는 movies의 뒤에 개별 movie에 대한 식별할 수 있는 아이디를 이용해 가지고 전달이 됩니다. 그에 대한 이제 요청을 네, get request 이 method에서 함수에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post, 뭐 put, delete에 대한 요청도 각각 이제 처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각각에 대한 어, method 오게 되면은 그에 맞는 어, 요청 처리하는 함수들로 만들면 됩니다. 이 부분에서는 좀 생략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비슷한 방식으로 만들면 돼요. 그래서 get에 대한 요청 처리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get을 요청하는 함수가 되고요. 예, 구분해야죠. 목록에 대한 요청인지 혹은 상세 정보에 대한 요청인지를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URL 이용해서 movies에 대한 요청이 오게 되면은 어, 그 데이터베이스, 예, JSON 읽어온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목록을 만들어내서 그다음에 그거에 대한 메타데이터까지 함께 합쳐서 JSON 형태로 응답해주는 그런 예제 코드가 되겠습니다. 예, JSON 응답 타입이기 때문에 application JSON. 그렇죠? 그다음 영화 상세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죠? 예, 영화에 대한 URL 자체가 영 이런 식으로 오게 돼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뒤에 있는 아이디를 찾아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슬래시를 split해서 얻어내는 아이디를 분석하는 코드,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검색을 합니다. 아이디끼리 사용자 입력한 아, 예, 요청에 있는 아이디와 데이터베이스 아이디를 비교해서 어, 찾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찾으면 그에 대한 응답을 해주면 되고요. 만약에 못 찾으면 못 찾은 거에 대한 네, 정보도 줘야겠죠. 그래서 그냥 여기서는 사공사 에러 이용해 가지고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러도 마찬가지로 서비스 만들 때는 어, 어떤 상황에서 어떤 메시지를 할 것인가에 대한 정의를 미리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결과를 이제 JSON 형태로 전달해 주는 방식으로 요, get 요청에 대한 처리를 작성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만들었으면 얘를 한번 동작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를 동작시키고요. 이제 웹브라우저에서 동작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Postman 이용해서 할 수도 있을 거예요. 목록에 대한 요청이죠. 하게 되면은 이런 형태로 JSON 형태로 제이슨으로 응답이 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일 번 스타워즈에 대한 정보가 궁금해요. 그러면은 일 번을 이용해서 상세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Postman 이용해서는 이제 어, get, 지금은 이제 웹브라우저 이용했기 때문에 get 요청밖에 못합니다. 근데 Postman 이용하게 되면은 post와 뭐 delete 아니면 put 요청도 이제 쉽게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 이용해 가지고 이제 어, REST 방식으로 서비스 설계를 한 것을 구현하는 코드를 잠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다뤘던 내용을 한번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REST 서비스에 한번 살펴봤었죠. 첫 번째 REST 서비스, REST 아키텍처란 무엇인가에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이용해서 어떻게 리소스에 접근하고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한 어, 그런 거에 대한 게 이제 REST 아키텍처가 됐었죠. 그래서 REST 아키텍처를 만들기 위한 몇 가지 제약 조건들, 그다음에 권장사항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두 번째, 그걸 이용해서 어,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몇 가지 설계 가이드를 봤었죠. 그래서 요청을 어떤 식으로 만들고 그다음에 응답을 어떤 구조로 만들어낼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네, 그래서 실제로 한번 어, 영화 정보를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설계해보고 구현했습니다. 설계 유알엘과 그 다음에 HTTP method 결합이 돼가지고 어, 어떻게 할 건지 했죠. 그래서 영화 목록을 보는 게 있었고요. 영화에 대한 상세 정보 보는 게 있었습니다. get이랑 결합이 됐죠. 영화를 새로 추가하는 거는 post 요청과 URL 결합이 됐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삭제하는 거 혹은 수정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유알엘과 그 다음에 H method가 결합이 돼가지고 어떻게 동작할 것인가에 대한 이제 인터페이스 설계, 그 다음에 구현하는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REST 서비스, REST 아키텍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